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요한복음 사 장 말씀 어, 뒷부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그 tone and manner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Tone and manner. 어, 기업에서 무슨 피피티를 한다든지 tone and manner가 맞아야 된다. 저는 이제 영화를, 평론가들의 영화 이야기를 듣다가 그 단어를 들었는데 톤과 매너가 맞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화를 예를 들을게요. 어, 기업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 영화에서도 그래요. 그래서 어떤 영화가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 한마디로. 그렇죠? 일관성과 지속적인 흐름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람들이 그것을 알고 쭉 따라갈 수 있, 있는 일관성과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데 막 어떨 때는 뭐 이렇게 어, 되게 순한 사람인 것처럼 갔다가 가다가 바뀌고 막 이렇게 톤이 안 맞으면 그러면은 굉장히 산만하고 이게 받아들이기가 어렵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영화가 참 형편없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냥 휙 지나가려면은 쉽지만 좀 더 자세히 쳐다보면 조금 어려운 것이 tone and manner가 좀 안 맞아요. 여러분들은 불편함 못 느끼셨습니까? 읽으면서? 네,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불편하지 않죠. 좀 생각해서 읽으면 tone and manner가 안 맞아서 좀 불편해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자, 보세요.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 뭐라 그래요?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예수님이 이르셨어요. 그렇죠? 예수님 지금 어디 가시면서? 갈릴리 고향에 가시면서 얘기하신 거예요. 고향에 가면서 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고향 사람들이 취급 안 해줘. 높임을 받지 못해. 이게 속담인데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사십오 절에 고향에 갔어요. 갈릴리에 이르니 갈릴리 사람들이 어떻게 했대요? 예수님을 영접했대요. 높임 받지 못한다 그랬더니 높임을 <laughs> 받는 거예요. 그 말 하시지 말던지 요한이 쓰지 말던지. 또 뒤에 넘겨보세요. 사십팔 절에 보면 뭐라 그러냐면 예수께서 이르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표적과 기사 안 보면은 못 믿어 했는데 그 다음에 신하가, 신하가 어떻게 해요? 오십 절 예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어떻게 하고 갔대요? 믿고 가더라. 표적과 기사 보고 간 거예요? 말씀을 믿고 갔어요. 근데 그 얘기 전에 뭐라 표적과 기사를 못 보면 너는 도저히 못 믿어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하필 <laughs> 말씀을 믿고 가는 거예요. 그 왕의 신하는. 이게 tone and manner가 안 맞는 거예요. 그렇죠? 이 두 말들 다 빼버리시던지 요한도 그렇고. 근데 어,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오히려 어, 주의를 집중시키고, 그쵸? 의도를 담고 기록 그, 그 순서에 들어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 문제 잠깐 해결하면서 어, 가봅시다. 여기서부터 출발해 봅시다, 오늘은. <clears throat> 자, 뒤에부터 볼게요. 사십팔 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어, 전체 내용은 아시죠? 왕의 신하가 있는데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이 죽게 됐어요. 거의 죽어가고 있어요. 예수님한테 살려주세요, 내 아들을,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사십칠 절에 이제 살려달라고 얘기했더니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사십팔 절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렇죠? 누구한테 한 말일까요? 어? 제자들에게 했을까요? 아니면 그곳에 있던 사람들한테, 예수님 주위에 모여있던 사람들한테 했을까요? 왕의 신하한테 했을까요? 일 차적으로 왕의 신하한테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너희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너희는은 복수예요. 그러니까 신하를 포함한 거기 있는 사람들이든지 제자들 포함해서, 아니면 신하 말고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할 수도 있죠. 너희가 누구냐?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일단 신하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뒤에 보니까 믿고 갔다 바로 나오니까 이 사람들이 누구냐 했더니 앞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십사 절에 가면요. 아까 얘기했던 그거예요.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했는데 예수님을 영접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정반대로. 그런데 요한복음 앞으로 넘겨보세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자, 제가 읽을게요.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는 뭘 보고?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하는 일들을 보고 표적을 보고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어, 사 장 아까 사십오 절로 넘어오면 뭐라고 돼 있냐면 갈릴레이 이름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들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까 표적을 보고 믿었던 이 장이나 이런 같은 류의 사람들, 똑같은 사람 아니어도 그 류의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그, 그곳에서 똑같은 지금 예수님이 지적한 그, 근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멀리하세요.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그들을 대하신 거예요. 그 이야기를 지금 어, 그런 상황이 앞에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도 환영받지 못해. 근데 그들이 영접했지만 그것은 진짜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뒤에 사십팔 절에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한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표적을 보고 믿었던 사람들 왜 앞에 나왔던 그 사람들이 대상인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근데 예수님은 그런 거예요. 일 차적으로 이렇게 앞에 있는 사람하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누가 들으라고 하냐면 다른 사람이 들으라고 하는 경우들이 예수님이 있으셨어요. 수로보니게 여인이 있어요. 그쵸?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한테 나와서 이방 여인이다 하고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그랬더니 막 제자들이 만지면 안 돼, 절로 가시오. 막 이방 여인이 어디 막 그랬는데도 막 끝까지 하죠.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줄 수 없다. 너는 개 같은 이방인이니까 내가 너 안 도와줘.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옳습니다. 그래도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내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얘기하시죠. 그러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이방인들을 나는 도와주지 않아 라고 얘기한 거는 이 여인이 들으라고 한 거예요? 아니면 다른 사람, 주위의 제자들이나 그 주변 사람이 들으라고 하신 얘기죠. 근데 그걸 누구한테? 그 여인한테 하신단 말이에요. 이것처럼 지금 왕의 신하에게 얘기를 하셨지만 실정, 실상은 누가 들으라고? 거기에 있던 표적과 기사를 쫓았던 사람들한테 하는 이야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누가복음에 보면 이런 얘기, 누가복음 한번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보시면, 자, 이게 비슷한 시기의 이야기를 누가의 입장에서 다시 보는 겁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들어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지금 위치도 갈릴리예요. 사방에 예수의 소문이 퍼져 있어요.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는 뭇 사람에게 뭐를 받았대요? 칭송을 받았어요. 영접했던 것처럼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이십삼 절로 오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 영접했던 사람들이에요. 지금도 그곳이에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네 자신을 고치라. 이것도 속담 같은 거예요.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예수님 스스로 뭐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내 고향 여기에서도 행하라. 좀 전에 나왔던 왕의 신하가 했던 가버나움이에요. 거기서 행한 일을 행하라. 그러면서 이십사 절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스토리의 사건들이 거기서 그날 그 지역에서 그 시기에 일어나고 있는 게 이런 모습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대상들은 아마도 그 왕의 신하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걸 이렇게 중요하게 설정을 이렇게 앞에 잡냐면요. 그래야 이 이야기들이 제대로 풀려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지도를 하나 먼저 볼까요? 예루살렘에 계시다가 지난 시간부터 생각해 보세요. 계시다가 어디로? 어, 어, 여기 나사렛만 나오네. 여기 갈릴리 지역이에요. 갈릴리 지역으로 가시는 거예요. 나사렛, 이 고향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사렛이라는 갈릴리 지역 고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어, 세례 요한과 비교해서 막 예수님을 주목하기 시작하니까 예수님 급히 가셨어요. 급히 가셔야 되니까 원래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사마리아 땅 싫어서. 그런데 급히 가셔야 되니까 사마리아를 거쳐서 가면서 수가성에서 지난주에 여인 만나고 이렇게 해서 어, 여기서 이틀 머물렀다 그랬어요. 그 이틀 이후의 얘기예요. 이틀이 지나면. 떠나서 고향인 나사렛으로, 나사렛에서 태어나셨다는 예수님, 그쵸? 가셨어요. 가셨다가 어디로 가시냐면 지금 일이 벌어지는 것은 여기 갔더니 막 사람들이 환영했어요. 근데 거기서 가나로 가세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걸어간다 그러면 얼마나 걸릴까요? 십칠 킬로미터? 한 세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나오는 왕의 신하는 어디 사람이냐면 왕의 신하의 아들이 어디냐면 가버나움에 있어요. 가버나움은 이 가나에서부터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삼십 킬로미터면 보통, 어, 한 여섯, 일곱 시간 반나절이나 뭐 넉넉 잡고 하루면 가는 길이에요. 하루 나절이면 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저녁에 도착하는 곳입니다. 가버나움에 있어요. 그러나 왕의 신하라면, 어, 말이 있을 수 있죠. 말 타고 가면 말이 평균 속 시속이 얼마냐면요, 이십 킬로미터예요. 한 시간 반이면 가는 거리예요. 네, 여기 있어요. 요, 요 구도를 갖고, 자, 그러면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얘기 알고 계시죠? 오늘 읽었고. 가나에는 예수님이 먼저 도착했을까요? 왕의 신하가 먼저 도착했을까요? <laughs> 오늘 이야기 속에 예수님이 먼저 갔어요? 가나에 왕의 신하가 먼저 갔어요? 그 지난번에 사마리아 우물가에는 누가 먼저 갔죠? 예수님 먼저 가셨어요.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러 예수님이 가신 건 아니고요. 가시는 길에 그 여인을 보고 발이 멈춰서셨어요. 오늘 가나, 오늘 가나에는 예수님 먼저 갔을까요? 왕의 신하가 먼저 갔을까요? 예수님이 먼저 갔는데 왕의 신하가 왕의, 예수님이 여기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그럼 어, 몇 절에 나오죠? 사십칠 절. 예수님이 여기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가서 예수님께 청하여 가버나움에 내 아들이 있으니까 내려오세요 라고 청했습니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뭐 했대요? 있대요. 근데 그 있는 왕의 신하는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가나에 예수님 가셨는데 왕의 신하가 있대요. 여기 있어라는 단어가요, 미완료형이에요. 미완료형은 뭐냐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어? 조금 이상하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 반전도사님이 추천하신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이 부분을 봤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또다시 갈릴리 가나로 가셨다. 그곳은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다. 거기에 왕의 신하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앓고 있었다. 제가 이거가 이상하다고 느낀 것도 새번역 성경으로 읽다가 느낀 거예요. 저도 똑같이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가나에 있다는 소문을 듣고 가버나움에서부터 막 말 타고서 한 시간 반 달려와갖고 내 아들 구해주세요. 이 그림이 머릿속에 그려져 있던 사건이었어요. 아닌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니까 사건이 다르게 시작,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가나에 왜 가셨을까요? 이 사람 만나러 가셨을 수 있죠. 지난번에 사마리아는 그 여인을 목적으로 가지 않았다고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은 모든 이들에게, 표적을 보고만 믿는 사람들에게 그렇지 않은 믿음을 소개하기 위해서 한 사람을 찾아서 가신 거예요. 가나에. 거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이 좀 해보세요. 가버나움의 자식이, 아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예수의 소문을 들었어요. 듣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루살렘에 가셨대. 고향은 가나, 갈릴리고 가나에서 막 포도주 만들고 했대요. 여기서 가나 사건을 자꾸 언급하잖아요. 요한이 두 번이나. 그러니까 그 일이 하인들을 통해서 퍼져나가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예루살렘 갔다 온 사람들이 예수, 여기 살던 예수라는 청년이 가, 예루살렘에서 난리가 났어. 막 닿는 사람마다 다 고쳐지고 막 이런 게 퍼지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영접했다 그랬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있는 일을 듣고. 그러니까 이 왕의 신하가 왕의 신하기 때문에 자기 주둔지를 함부로 옮길 수는 없잖아요. 그 맡겨진 지역이 있으니까. 가나가 그의 주둔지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가나에서 기다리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거기에 왕의 신하 한 사람. 그런데 이게 그러면 새번역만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공동번역도 그렇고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번역도 왜 다른 데서는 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거기에 왕의 신하가 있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먼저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 그를 만나러 가셨다라는 거죠. 자, 어, 그런데 여기 보면 어, 현대어 성경에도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 그 다음에 거기 가서 예수님 앞에 사십칠 절 보니까 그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가나로 왔다라는 소문을 가나에 있던 그 신하, 왕의 신하가 들었어요. 거기서 예수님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간 거죠. 장소로. 거기서 여기서 가서 청하면 그 갔다라는 얘기지 가버나움부터 갔다라는 뜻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가요. 가서 예수님한테 청해요. 여기서 청하다는 말도 아까 얘기했던 미완료예요. 한 번 청한 게 아니라 계속 청해요. 왕의 신하면 당시에 헤롯 안티파스 좀 될 텐데 그의 신하면 굉장히 권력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가서 계속 청해요. 왜? 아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또 청하고 또 청해요. 오늘 본문에도 두 번 얘기하죠. 내려와서 구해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으면 못 믿는다. 그랬더니 또 예수님 내 아들 내려와서 구해주세요. 이렇게 사십구 절에 사십칠 절 사십구 절 두 번이나 얘기를 해요. 그렇게 청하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자, 오십 절에 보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이 말을 듣고 갔대요. 가라 그랬어요. 우리는 저는 그랬어요. 이걸 처음 예전에 알고 있기는 계속 와서 청하니까 아 이제 가봐 네 아들 살아있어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기 가라라는 말이 명령어예요. 예수님의 명령은 이거였어요. 이 하인에게 가라. 이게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어디로? 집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냥 내 앞에서 떠나가라라는 게 아니라 이제 집에 가. 네 아들 살아있어. 내 말 믿고 가. 그럼 살아있어. 집으로 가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성경이 좀 아쉬움이 많이 있는 부분들이 이런 거예요. 그런 걸 설명하는 게 아까 또, 또 하나의 새 번역을 또 볼까요? 자, 새 번역 뭐라고 돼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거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공동번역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요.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돼 있어요. 다른, 다른 어, 현대어 번역에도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거기 와서 왕의 신하가 거기 있는데 그 신하를 뭐라요? 집에 가라는 거예요. 이제는 가버나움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믿고 갔다라는 것이 오늘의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왔어요. 생각해 봅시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맨날 며칠 기다렸을 수도 있어요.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다가 드디어 예수님 만나서 막 내 아들 살려주세요. 내려가서 같이 좀 살려주세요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냥 가. 내 말 믿고 집으로 돌아가. 네 아들 살아있을 거야. 이렇게 했더니 그 말을 믿고 가더니 라고 돼 있잖아요. 오십 절에 몇 프로 믿었을까요?
<laughs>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어, 다 났어. 유경희 사모 그 혹 없어졌어. 이렇게 하나님 응답을 주셨어. 아멘 믿고 가. 몇 프로 믿고 갈까요? <laughs> 월요일 되면 병원에서 확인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몇 프로 믿고 가요? 이 사람 몇 프로 믿고 갈 거가요? 에? 백 퍼센트 믿고 갔을까요? 대답들 안 하시지. <laughs> 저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긴가민가 하지 않았을까요? 확실히 믿었을까요? 자, 가나 혼인잔치에 의해서 두, 그곳에서 두 번째라고 하면서 가나 혼인잔치를 자꾸 얘기하잖아요. 가나 혼인잔치를 생각해 봅시다. 그때를 떠올리라는 거거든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빈 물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라. 가득 채웠어요, 하인들이. 그때 뭐라 그래요? 이제 떠서 써서 갖다 줘라 그래요. 내가 분명히 조금 전에 빈 물을, 물을 가득 채워, 항아리에 채웠는데 거기 가갖고 막 손을 대고 기도하고 안수하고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냥 채우자마자 떠서 갖다 줘라 이제는. 그 떠서 갖다 줬어, 하인들이. 그걸 떠서 가는 하인들의 마음속에는 야, 이게 포도주로 변했나? 냄새 맡아볼까? 먹어볼까? 이렇게 했을까요? 만약에 갔다가 포도주를 가져오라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 하인이니까 주인과 주인 친구들일 거 아니에요. 근데 맹물을 갖, 야, 술 좀 더 가져와! 그랬더니 물을 갖다 쭉, 자, 드세요. <laughs> 물을 따라줬어요. 그럼 이 술 먹던 사람들 어떻게, 너 지금 장난해? 이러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혼나요. 그런데 하인들이 떠서 갔다가 따라줬다는 거예요. 맛볼 때까지는 모르게, 모르는 거죠. 이 하인들은 백 퍼센트 예수님께서 가져가라 그랬으니까 이거 변했을 거야. 그러고서 갖다 따라줬을까요? 아니죠. 근데 하인들이 예수님께 그냥 따라서 했어요. 그리고 믿었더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지금 시, 왕의 신하는 어떨까요? 백 퍼센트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요? 증거를 하나만 드릴게요. 그, 그, 그럴 수 있다는 가능성. 자, 이 왕의 신하가 그, 그 예수님 말씀 듣고 내려가요. 그렇죠? 어, 근데 내려가다가 올라오는 종들을 만났어요. 물어봐요. 아, 아들이, 아드님 났어요. 그러니까 언제? 근데 뭐라 그래요? 어제 일곱 시. 어제 일곱 시면 몇 시예요? 일곱 시 몇 시일까요? 일곱 시면 낮 한 시예요. 플러스 육 하면 돼요. 십삼 시니까 낮 한 시. 근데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돌아가라. 집에 가라. 그리고 이 왕의 신하는 믿고 갔대요. 낮 한 시에. 거리가 얼마큼 된다고요? 막 이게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아싸 예수님이 해주셨어 났을 거야 그러면 막 열심히 달리면 한 시간이면 도착해요. 근데 하루를 지체, 지체하고 그 다음 날도 터벅터벅 가고 있는 거예요. 통상 이틀이 걸린 거예요. 걸렸다고 하거든요. 왜요? 아들이 낳는데 백 퍼센트 믿으면 빨리 가서 확인해야지. 왜요? 왜 이틀이나?
그러니까 이, 이 마음이 가야 돼. 안 가자니 그렇고 가는 거 맞아? 억지, 억지로라도 막 힘을 써서라도 모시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그 속에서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믿고, 그러니까 가는 쪽으로 된 거야, 일단. 가라고 하시니까. 발은 가. 근데 마음은 아직 안 가고 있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터벅터벅 가면서 뒤돌아보고 이거 그게 맞는 거야, 어쩐 거야 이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거를 오늘 요한은 성경은 뭐라 그래요? 믿음이라고 한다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표적과 기사를 보고 믿는 사람들 속에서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이 왕의 신하를 찾아가서 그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놈들아, 표적과 기사를 보고 믿는 너희들보다는 이 믿음이 낫다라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가 당장 눈에 확인이 안 됐지만 그래서 흔들리고 이거 믿어야 돼, 말아야 돼, 가야 돼, 말 하지만도 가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 명령을 따라서 순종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까지 백 퍼센트 믿는 게 아니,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춰서거나 안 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가는 거죠. 근데 이거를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지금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믿음은 여러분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믿음에 대한 표현은 이렇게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요? 크다, 뭐 작다, 흔들린다, 자란다, 커진다. 이렇게 믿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 뭐 믿었, 믿음, 아멘 그럼 무조건 백 퍼센트 믿고 나가 그러다가 흔들리면 스스로 어, 난 믿음이 아닌가 봐. 그러지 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걸 예수님이 아세요. 그러니까 자라게도 하시고 흔들려도 돌이키게도 하시고, 그렇죠? 멈췄으면 다시 가도록 막 격려도 하시고 훈련도 시키시고 믿음이 자라나도록 훈련도 시키시고 그게 끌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속에 있는 거예요. 평생. 믿음은 완성이 없잖아요. 자라나는 거예요. 계속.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믿음은 걱정과 기대 사이 어딘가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막 기도했어요. 근데 될까 안 될까 막 걱정도 돼 한편으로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기대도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날 텐데, 뭐 이루어질 텐데, 이런 걱정과 기대 사이 어디쯤에 믿음이 존재하지 않을까. 때로는 그 안에서 막 왔다 갔다 거리고. 그거 아주 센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런 믿음 갖고 있다고 아, 나는 믿음이 없어 하지 마세요. 그거 제대로 된 믿음이에요. 왜냐? 그렇게 믿고 가는 길에서 뭘 만나요?
확인을 받게 돼요. 아들이 살았다는 확인을 만나는 거예요. 믿고 가더니, 세상 사람들은 믿는 우리를 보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죠. 믿음이 뭐 소용, 인생 사는데 뭐 소용있어. 그러나 믿고 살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표적을 보다, 보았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인생. 믿고 가더니 결국은 아들이 나았다는 확인을 받게 되고 확신을 얻게 되는 인생. 그게 축복된 인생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믿고 가는 거예요. 믿고 감사하고, 힘들어도 믿고선 웃고, 믿고 기도하고, 그러고 가더니, 그러고 살더니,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고 살더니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확인하고 귀로 확인하고 입으로 고백하는 일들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 믿고 가는 길에 그 확인을 쫓아서 표적을 구하는 세대 속에서 하나님 믿고 가는, 그럼으로써 그 믿음의 결과들을 어, 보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